예, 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또 하루를 시작하는 축복된 순간, 축복된 날입니다. 오늘 이월 오일 읽을 말씀은 창세기 삼십팔 장, 그리고 욥기 사 장, 로마서 팔 장, 마가복음 팔 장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것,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는 게 얼마나 큰 축복인가. 하나님의 사랑은 분명히 우리들 삶에 매일매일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이끌어주시는, 돌봐주시는, 베풀어주시는 그 사랑은 매일매일 있습니다. 그런데 내 삶의 문제 때문에 아니면 나의 무지 때문에 그 사랑을 깨닫지 못하고 살아가는 경우가 많이 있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불평하고 불만 갖고 만족하지 못하며 살아갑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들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정말 은밀하신, 자상하신 하나님의 자비와 은혜를 매일 깨달아 살아갈 수 있는 그 순간이 되어지기를, 그 기회가 되어지기를 기도드립니다. 창세기 아, 삼십팔 장 그 유다의, 유다와 다말의 이야기입니다. 참 이야기가 어렵습니다. 왜 이 말씀이 여기에 있을까? 그 유다가 잘못 행하는 아들들 그리고 며느리와의 관계에서 그 다말에게 손을, 자손들을, 그때의 그 이스라엘 사람들의 그 법은 자녀를 유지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그래서 남편이 죽으면 아우된 자들이 가서, 그러니까 형수와 형수에게 그 씨를 이어가게끔 해줘야 된다는 것이 그들의 법이었는데, 그걸 하지 않으니까 또 특별히 시아버지가 해준다 해놓고 그 막내가 자라기까지 기다려라 그랬는데 해주지 않으니까 이 다말이 어, 창녀로 변장을 해서 결국에는 그 자녀를 얻어내는 그런 말씀인데, 참 어려운 말씀인데, 근데 세밀한 그 하나님의 손길이 그런 상황 속에서도 있었다라는 것을 분명히 십 절에 그 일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함으로 여호와께서 그도 죽이시니, 그 씨를 줘야 되는데 주지 않는 것을 보고 하나님께서 악하다 정하시고 죽게 하셨다는 겁니다. 무서운 말씀이죠. 하나님께서 모든 일들 가운데서 매일매일 어떠한 모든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손길이, 하나님의 임재하심, 하나님의 다스림이 있었다라는 것. 오늘 우리들 삶에서 우리들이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며 살아가야 될 것은 바로 일상적인 모든 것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헤아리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있다라는 것. 먼저 욥기 사 장입니다. 이제 욥의 친구들이 욥을 격려하고자 또 욥을 어, 도와주고자 조언을 해줍니다. 카운셀링을 하고 있다는 거죠. 먼저 그 엘리바스가 조언을 해주는데, 아, 엘리바스가 처음에 조언하는 어, 하는 모습이 굉장히 교만합니다. 내가 많은 사람들을 훈계하였고 또 도와주었고 잘 도와줬다. 그리고 이제 내가 너의 문제를 보니까 한마디로 정합니다. 한마디로 십칠 절에 엘리바스가 정죄하는 욥을, 사람이 어찌 하나님보다 의롭겠느냐? 사람이 어찌 그 창조하신 이보다 깨끗하겠느냐? 그러니까 너는 죄가 있다. 네가 죄를 범하였기 때문에 이러한 지금 일들을 당하고 있다라고 정죄하는 것이죠. 자, 정죄, 죄를 말하는 거 중요합니다. 죄를 지적하는 거. 그런데 거기에 사랑이 없다라면, 거기에 뭔가 상황을 이해해 줄 수 있는, 굉장히 지금 엘리바스의 그 조언을 이야기를 이렇게 듣, 듣, 이렇게 듣다 보면은 교만함을, 내가 이렇게 많은 일들을, 내가 많은 사람들을 도와주고 이렇게 했으니 그런 사람이다. 그리고 내가 너 문제를 보니까 네가 범, 죄를 범하였구나. 하나님은 그 죄에 대해서 분명히 정죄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시다. 근데 우리는 알지 않습니까? 그게 다가 아니라는 건, 욥이 죄를 범한 것이 아니라는 것. 그래서 우리들이 정말 누구를 도와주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권고할 때 정말 하나님을 이해하는 건 다 이해할 수 없지만 조금이라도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은혜를 이해하고 온전한 그 정말 겸손한 마음으로 권면하고 또한 기도해 주면서 조언을 해주는 것이 필요하지 않을까. 이제 마가복음 팔 장 예수님께서 사천 명을, 이제 오천 명을 먹이시고 또 사천 명을 먹이셨습니다. 그리고 그 오천 명이나 사천 명을 먹인 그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아직도 깨닫지 못하는 그 예수님이 누구인지 그 제자들을 책망을 하시는 말씀이죠. 그 말씀이 바로 십, 아, 십사 절 그 누룩의 이야기를 하면서 제자들이 깨닫지 못하니까 제자들의 떡 다섯 개를 오천 명에게 떼어줄 때 조각 바구니를 몇 바, 어, 거두었느냐? 열둘, 일곱, 일곱 개를 사천 명에게 떼어줄 때 조각 몇 줄을 거두었느냐? 일곱이니이다. 이르시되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니라. 내가 누구인지, 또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 모든 일들을 행하시는 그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 그가 누구인지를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지적을 하고 있다는 거죠. 깨닫지 못하는 것이 정말 우리들의 안타까움입니다. 제자들의 문제도 깨닫지 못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얼마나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얼마나 알고 얼마나 깨달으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정말 죽은 자를 일으키시는, 병을 고치시는, 또 많은 능력을 행하신, 죽음과 사망을 이겨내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조금이라도 우리들이 깨닫는다면 우리들은 오늘 이 삶에서 분명한 확신과 위로를 얻으며 살아갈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로마서 팔 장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팔 장, 생명과 성령의 법, 그 육신을, 육신을 쫓는 율법, 육신의 법으로 얽매여 있던 우리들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이제는 생명의 성령의 법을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셨다라는 바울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크신 사랑이죠. 그래서 바울이 마지막 절 팔 장 삼십팔 절 삼십구 절 높음이나 삼십팔 절부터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느니라. 아멘. 아멘. 하나님의 사랑에서 어느 것도 끊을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분명히 알려졌고 보여졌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들 삶에서 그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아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면서 은밀하게 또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것이 우리에게 위로가 되어지는 것이고, 코로나로 인하여 힘들게 살아가는 불확실한 그 삶에서 확신을 가지고 기쁨을, 소망을 가지며 살아갈 수 있는 그 축복의 길인 줄로 믿습니다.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죄의 사슬로부터 육신의 법으로부터 우리를 자유케 하신, 그래서 이제는 의의 생명을 가지고 살아가게 하셔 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마음의 위로를 얻고 소망을 가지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축복된 날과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